내 전 재산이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합니다.
2022년 5월 전 세계 금융시장에 거대한 구멍이 뚫렸습니다. 불과 일주일 만에 약 600억 달러, 우리 돈 80조 원이 증발했죠. 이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닌 수십만 명의 절규였습니다. 그 절규는 테라의 창시자 권도형을 향했습니다. 언론은 그를 희대의 사기꾼이라 불렀고 전 세계가 그를 쫓기 시작했죠. 하지만 모두가 한 명의 사기꾼에게 분노하고 있을 때 저 먼 미국 워싱턴에서는 전혀 다른 판이 짜여지고 있었습니다. 테라의 몰락은 누군가에겐 절망이 아니라 완벽한 기회였을지도 모릅니다. 테라 루나 코인의 몰락은 한순간이었습니다. 권도형은 미래의 화폐 테라를 만들고자 했는데요. 진짜 돈이나 금이 아닌 루나라는 코인과의 알고리즘으로 1달러의 가치를 유지하는 특이한 구조였죠. 만약 테라 가격이 1달러 밑으로 떨어지면 시스템은 사람들에게 외쳤습니다.
테라를 루나로 바꾸세요. 테라를 태워서 희소성을 높이겠습니다.
반대로 테라가 1달러보다 비싸지면
루나를 테라로 바꾸세요. 테라를 더 발행해 가격을 낮추겠습니다.
얼핏 보기엔 꽤 그럴싸해 보이는 설명에 사람들은 열광했습니다. 투자자들이 몰려들며 급기야 20%의 이자를 준다는 앱까지 등장했죠. 사람들은 금융혁명이라 믿으며 열광했습니다. 권도형 또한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95%의 코인들은 결국 사라질 겁니다. 하지만 그걸 지켜보는 것도 꽤 재밌겠죠.
하지만 그의 오만과 달리 시스템에는 치명적 결함이 있었습니다. 바로 가치를 뒷받침할 진짜 자산이 없었다는 것. 대규모 자금 이탈 시 작동 불능에 빠질 수 있다는 전문가의 경고는 시장의 광기 속에 조용히 묻혔지만 결국 현실이 됐습니다. 사람들의 신뢰가 깨지는 순간 테라의 가치는 속수무책으로 무너진 겁니다. 사태 직후 재닛 옐런 미 재무장관은 의회 앞에 섰습니다. 우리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목격했습니다. 올해 안에 연방 수준의 규제 법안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녀의 발언은 미국의 디지털 금융 질서를 새로 설계할 규제 법안의 신호탄이었습니다.
테라 사태 이후 논의된 규제 법안의 핵심은 명확했습니다. 모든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나 미 국채 같은 초안정 자산으로 1대1 전액 담보하고 인가받은 금융기관만 발행하도록 강제하는 것. 상원 은행위원회의 치열한 논쟁 끝에 2025년 이 원칙을 담은 GENIUS 액트가 통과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달러 패권을 지키려는 미국의 숨은 속내가 있었는데요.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이 준비금을 국채에 투자하게 만들면 디지털 달러 시장이 커질수록 국채를 사줄 충성스러운 고객이 자동으로 늘어나는 구조. 이 법안은 단순한 규제를 넘어 국가 재정 문제까지 해결하려는 고도의 전략 설계도였던 셈이죠. 미국의 설계도가 공개되자 시장은 새로운 월스트리트의 강자를 맞이했습니다. 상장 직후 약 3주간 무려 600% 폭등. 그 주인공은 바로 서클. 사실 서클의 부상은 예견된 것이나 다름없었는데요. 경쟁사들이 불투명한 자산 운용으로 끊임없이 의심받는 동안 서클은 자발적으로 월스트리트 수준의 회계 감사를 공개하고 규제 당국과의 소통에 가장 적극적으로 나서며 스스로 준비된 선수임을 증명해왔기 때문이죠. 이미 블랙록, 피델리티 같은 금융 거인들이 서클에 투자했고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은 직접 서클의 금고지기를 자처했습니다. 정부가 규칙을 만들고 월스트리트이 선수를 지목하고 최대 운용사가 돈을 지켜주는 완벽한 그림. 하지만 시장은 살아있는 생물과도 같아서 때론 가장 완벽해 보이는 각본마저도 단숨에 뒤집어버리곤 합니다. 무섭게 질주하던 서클 인터넷의 주가에 최근 제동이 걸렸습니다. 2025년 7월 1일 월스트리트가 동시에 두 개의 상반된 보고서를 내놓으며 정면으로 충돌했습니다. 먼저 비관론자들의 목소리입니다. 골드만삭스와 JP모건은 기대감이 과도하다, 주가가 지나치게 높다며 현재 주가의 절반 수준인 80달러대를 목표가로 제시했죠. 사실상 폭락 가능성을 경고한 겁니다. 이들은 보고서에서 현재 서클의 주된 수익은 높은 금리에 기댄 예금 이자일 뿐 결제 수수료 같은 본질적인 사업 모델이 취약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정반대의 목소리가 시장을 울렸습니다. 글로벌 중개사 번스타인은 목표 주가로 무려 230달러를 제시한 건데요. 서클이 규제 우위를 지닌 시장 선도 기업이라며 최근의 주가 하락은 오히려 장기 투자자들을 위한 매수 기회라고 평가한 겁니다. 번스타인은 단순 거래를 넘어 향후 부동산과 채권 같은 실물 자산이 토큰화될 때 USDC가 그 시장의 기축통화가 될 거라며 미래 성장성에 베팅한 겁니다.
이 커다란 인식 차이는 과연 어디서 오는 걸까요? 국내 한 증권사 리포트에 따르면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의 88%는 여전히 가상자산 시장 내에서만 발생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디지털 달러 제국의 비전과는 달리 아직 현실 상거래에서는 거의 쓰이지 않는다는 냉정한 현실. 스테이블 코인에 아직 오지 않은 미래 가능성을 믿는 사람들과 현재의 실체가 부족하다고 경고하는 사람들의 거대한 줄다리기가 시작된 겁니다. 테라의 붕괴는 디지털 화폐의 신뢰에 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 혼란 속에서 미국은 새로운 질서를 설계했고 서클은 그 중심에 섰습니다. 하지만 월스트리트의 상반된 보고서가 보여주듯 지금 이 순간에도 스테이블 코인의 가치를 두고 가장 치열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죠. 의도된 전략과 시장의 냉혹한 평가, 그리고 미래를 향한 뜨거운 기대 사이에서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새로운 기술은 정말 디지털 시대의 금융 혁신이 될까? 아니면 거대한 거품의 전조일까? 그 해답은 결국 투명한 신뢰를 넘어 현실 세계에서의 가치를 어떻게 증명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지갑 안에 있는 건 지금 현금입니까? 디지털 자산입니까? 아니면 누군가의 약속입니까?